오늘도 가봅니다. 일단 뭐 대천 밑으로 내려갈래도 뭐 조항 뭐 안 좋다고 들리니까 그래도 뭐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원산도권으로 갑니다. 원산도권 가보자고. 제일 좋아하는 곳 알죠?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곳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공사판이네 이거. 아, 공사판이네 이거. 어우, 선천항 소식 전합니다. 아, 공사판이네. 아, 공사판이야. 저기 효자도 저기 사람 2명 하고 있네. 아, 가야 되는겨. 일로 어떻게 되는겨. 아, 선천항 공사해서 못하겠네. 가야겠네 그냥. 아, 효자도 들어가겠네. 이럽니다. 이런 상태야. 사람도 별로 없어. 여기도 꽉 찰 텐데 이맘때는 저거 봐요. 다 비었어. 주차장이 싹 비었어. 옆에서 언젠가 한번 언제 효자도 들어가나 들어가 봐야지.
안내를 종료합니다.
죽인다. 매표소 가서 한번 볼게요. 효자도 배 안 뜹니다. 대천항 가서 타랍니다. 대천항. Oh my God. 아, 공사를 위해 추석 연휴 전까지 여객선이 접안이 안 된대요. 효자도 가실 분은 대천항 가서 타랍니다. 대천항. 아, 그래도 갑니다. 오기로 대천 가서 갑니다. 효자도. 이거 아우, 효자도까지 가서 꽝 치는 거야. <laughs> 대천 가서 들어가야지 뭐. 여기 상황 알고 오세요. 배 안 떠. 추석 전까지. 아, 대천항. 글쎄요, 원산도에서 안 떴으면 사람이 그만큼 안 들어갔을 것 같은데 뭐 <laughs> 하여간에 도 아니면 뭡니다. <laughs> 도 아니면 뭐야. 없냐 아니면 있냐. 지금 시즌에 거진 안 나와서 이렇게 잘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선천항에서 안 뜨니까 배가 그나마 사람이 좀 안 들어갔을 것 같은데, 지금 이 시기가 참 엄청나게 활성화될 텐데 별로 없어요. 예. 하여튼 들어가서 도 아니면 뭡니다. 예. 갑니다. 그래도 뭐 온 게 그날짜인데 어떡하겠습니까? 예, 뭐 다시 뭐 파주가 그럴 순 없으니까 들어갑니다. 예. 선천항에서 좀 해보려고 그랬는데 안 되니까 들어갑니다. 예, 들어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어. 효자도.
또 왔구나. 나의 나와바리, 나의 고향. 추석을 반깁니다. 네, 추석 돌아오니까 고객 방문을 환영한답니다. 예? 환영해. 좋아, 여기는 좋아. 뚝딱뚝딱이요. 무장교 생겼네요. 일단은 한번 둘러봅니다. 예. 그러니까 선촌이 배가 안 뜨니까 그나마 핫할 것 같아요. 그러나 해봐야 알죠. 해봐야 알아. 해봐야 알아. 한번 돌아보고 장비 챙겨서 시작해야지. 아, 좋다. 아, 마지막 돌았을 때인가? 그때 참 잘 됐어. 추울 때. 예, 영상 보시면 추울 때 거기가 잘 됐어. 저는 뭐 다 얘기해드립니다. 다 얘기해드려서 구독을 안 하신지 모르겠네. <laughs> 하여튼 장소 다 공개해드려. 낚시만 그냥 안 해요. 저는 이렇게 여러분 어디서 잡으라고. 아우, 저 건너도 많네. 저 건너. 저 건너가 뭐. 개왈왈 건너 여기 있었잖아. 저도 건너. 끝에. 선촌에서 이렇게 돌아오면 저 끝에. 근데 개가 왈왈왈 맨날 짖어 저기. 하고 계신 분들이 있네. 그래서. 아, 많이 잡았나? 보통 걷는 거 보니까 별로 못 잡았다. 이게 없었는데, 와. 대단해. 역시 바뀌어. 이렇게. 아, 전번에 낙지 잡고 내 영상 많이 왔죠? 여기 효자도 내가 무지 올렸어요. 근데 지금은 낙지 철이 아니야. 추울 때 와야 돼. 자, 여기 있죠, 여기. 전번에 우리 여기에서 많이 잡았어요, 여기. 여기서 집중적으로 하고 가겠습니다. 예, 여기서 한번 해보자고. 와, 물 많이 흐르네요. 물살 세네. 배가 하나도 없네, 이거. 도 아니면 뭡니다. 예? 도 아니면 뭐예요. 자, 여기서 준비해가지고 다시 가서 채비 챙겨서 여기서 해보겠습니다. 와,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요. 아, 여기가 노다지였어. 샬 좋아. 아우, 여기 있었어. 니네들 다 여기 있었구나. 아주 좋아요. 예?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여기 좋아. 여기 좋아, 여기 좋아. 아, 딴 데 가면 없어. 여기 좋아, 여기. 여기 끝내주네. 여기 끝내줘. 막 나와. 막 나올 것 같아. 기분에. 아우. <clears throat> 그래, 빨리빨리 와, 일로. 물살 세잖아. 일로 와. 아이고, 여기는 시꺼매다. 왜 이렇게 시꺼매. 아, 얘들 진짜. 아, 빨리빨리 와. 바빠. 이따 뜨거운 물에 반신욕 해줄게. 반신욕. 딱, 따끈따끈하게 알맞게 딱 반신욕 한번 하자. 뜨거운 물에 팍 들어가고 반신욕 한번 하자고. 아우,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그래, 그래. 와라. 무게가 좀 나가냐, 이거는. 뭐냐, 이거는. 이가를 팍팍 치지 않았는데. 아주 좋아요. 이제 아주 좋아요 그러지 뭐 아주 싫어요 그러지. <laughs> 아주 좋아. 땡볕에 나와야 아주 좋은 거야. 아, 쭈꾸미 마냥 뒤지게는 쭈꾸미라. 그래, 쭈꾸미라도 그냥 어떻게 그냥 해보자. 아우, 물살 엄청 세. 오우, 씨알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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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어우, 커. 어우, 죽여. 아주 좋아요. 이? 아주, 커. 응. 아주 좋아. 그래, 들어가 있어. 이따 너도 반신 좀 해줄게. 반신 좀. 너도 반신 좀. 두개 몽땅. 욕조가 아직 턱턱 폈다. 지금 뭐야. 세트로 다 해줄게, 세트. 더워도, 아, 이렇게 나와야지. 딱 더운지 모르고 하지. 아주 좋아요. 아, 또 깔짝깔짝 거리잖아. 그러면 탁. 아우. 아우, 아우, 아우. 빨리빨리 와. 어딨어. 와, 물살 진짜 세네. 그래, 그래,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관심 없으면 일로 와. 그래, 그래. 아유, 힘들다. 무슨 쓸쓸하도. 힘들어. 그래, 잡혀져야지 안 듣고 그러지. 재밌지. 재밌게 하자. 낚시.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나이스. 아주 좋아요. 좋아요. 릴 돌리면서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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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빠졌다. 아, 씨. 아, 안 좋아요. 얘는 된장. 아, 나대지 마야 된다니까. 아, 빠졌어. 에이. 이번에는 안 빠지겠지. 아, 빠지고 그러냐. 지금 빠질 때냐? 지금? 응? 100마리 어떻게 잡아 이러다가, 이래갖고, 빠지고, 아, 더럽게 못 받은 걸 보네. 그래, 빨리 와. 아, 역시. 역시야, 역시. 그래, 그래. 어우, 씨알 좋아. 꼬마애기입니다. 이? 시넥스 꼬마애기. 이야, 좋아, 좋아, 좋아. 들어가 있어, 너도. 응, 응, 들어가 있어. 그래, 가만히 있어. 이렇게 싸우지 말고. 응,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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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그래, 나이스 샷. 오, 예.
아우, 폭풍 입질. 좋아, 좋아. 그래. 난 쭈꾸미가 좋아. 지금 철에는. 그래, 그래, 이리 와. 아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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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분하지 마. 응, 너 잡힌 거냐? 너 잡힌 거야. 아, 흥분하지 말라니까. 이거 크다. 어우, 커. 어우, 그래, 미안하다, 너. 어우, 차기에 문주가 될 건데 네가 잡혀가지고, 아유. 나는 뭐, 장소 다 가르쳐줘요. 뭐, 너무 가르쳐줘서 구독을 안 하시나, 뭐, 하여튼 뭐, 막 하고 싶을 때 하시겠죠, 뭐. 자, 와. 아, 왔습니다. 야, 죽인다, 죽여. 오, 예. 아, 자, 너무 잘 잡히네, 이거. 아, 와, 이리로 와, 빨리 그래. 빨리빨리 와. 이 좋다. 이거, 아, 나 진짜 지금 게 힘을 더럽게 쓰. 아이고, 너는 좀 킵사이즈다. 너 밑으로 보내주는데 얘는 커. 얘는 이만하니까 안 돼. 응. 안 돼, 안 돼. 너는 못 가. 왔습니다 하고 탁 칠 때 이 맛. 아, 이 맛에 하는 거지, 낚시는. 아주 좋아요. 응? 아주 좋아. 그냥 도안님 보러 왔어. 그냥 공치 잡으면 그냥 잡는다고 생각했어. 사람이 그만큼 안 들었다 생각했거든, 내가. 아우, 좋아요. 좋아. 벌써 이 몇 마리야. 어우, 오늘 그냥 조기 퇴근할 수 있겠네. 아유, 들어가 있어. 응? 응, 들어가 있어. 오빠 기분 좋아졌어. 좀 기다려. 기다려. 응? 응. 자, 왔잖아, 왔잖아. 이렇게. 아우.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우, 좋아, 좋아. 또 그냥 또 먹을 생각하니까 그냥 코가 벌렁벌렁 거리네, 이거. 아우, 이거 아주 좋아. 어우, 시네, 꼬마애기, 시넥스. 아우, 좋아, 좋아. 물이 흐리거든요. 그래서 밝은 색깔, 짙은 색깔. 야. 아, 어른 말씀하시는데 떨어지고, 이게, 너 있다, 아, 너 첫 바다로 너 가는 수가 있어. 일로 와. 들어가 있어. 그래, 알았어. 말 많이 하지 말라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말 많이 안 할게. 얘기해드려야 될 거 아니야. 아, 참. 자, 여기, 아, 얘기해드립니다. 너무 잘 잡혀. 자, 멀리 던졌어. 던지면 흘러. 흐르죠? 여기도 마찬가지야. 저 흘러서 안쪽까지 끌다 보면 텐션이 잡혀. 이렇게 딱 잡혔잖아, 이렇게. 거기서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깔짝깔짝깔짝, 깔짝깔짝 하면서. 또 전진 앞으로 다 이렇게 톡 치면서, 톡 치면서. 그러다가 톡 했을 때 이게 조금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되면 치는 거야. 아유, 쉬워. 자, 이러고 있다가 약간 울렁울렁 하다가 얘가 이렇게 되면 그냥 치는 거. 이렇게 있다가 봐봐. 자, 걸었잖아. 이거, 이런 뭐, 이거 봐. 이거 하나 놔도 그냥 봐봐. 바로 얘기하면서 그냥 걸려. 어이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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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지 마. 응, 그래줘야 돼. 일로 와, 그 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우, 꼬마 이거 잘 먹네, 이거. 봤죠? 이렇게 하는 거야. 얘기하면서 했잖아. 자, 들어가 있어, 너도. 아유, 그러고 그냥 풀어갖고 바닥에서 멈추고 있어요. 지금 흐르니까. 멀리 던질 필요 없어. 요 바로 앞에서 와. 요 앞에. 멀리 가면 흘리기만 해. 요 앞에서 기다린다. 아까 봤죠? 텐션 잡고 그냥 치는 거야.
이렇게 갖고 울럭울럭 할 거 아니야. 그럼 그때 탁 치는 거야. 이게 뭐, 이게 바닥은 뭐 기본적으로 아시겠죠? 어, 바닥은 기본적으로 알아야 돼. 공부를 많이 해야 돼. 그러니까 시간 날 때 그냥 오지 마. 공부하라. 공부해야 돼. 이것도 공부해야 돼. 그냥 하면 돼. 자, 텐션 잡혔잖아. 자, 이러고 있을게. 봐봐. 자, 이렇게 있었어. 자, 돌이 찌그덕찌그덕 거리다가, 밑으로 조금, 그 맹맹한 쪽에 딱 걸립니다. 걸릴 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그냥 줄 너무 텐션 빳빳이 주면 안 돼. 물 흐를 때는 약간 풀어. 그렇다가 이렇게 들어봐. 봐, 지금 꿀럭 하고 얘가 이렇게 들었을 때 얘가 이렇게 펴지잖아. 그러면 아니야. 그러다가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되면 아니야. 근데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돼 있어. 그때 팍 그냥 탁 치는 거예요. 다 가르쳐줘. 아유. 말 많이 한다 그러지 마. 말 알아. 나도 말 아파. 입 아파. 아유, 입 아파 죽겠어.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딱 걸었잖아. 아유, 야야야, 야야, 아유, 갑인데. 어우, 놓칠 뻔했어. 와, 놓칠 뻔했어. 말하다 이게 말하고 힘들다. 힘들다고요. 어우, 갑 왜 안 걸리냐 그랬더니 갑새끼 걸리네. 아, 진짜 미치겠다, 나 오늘. 아우, 알았어, 알았어. 인사해, 여기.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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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칙칙거리지 마. 승질내지 마. 나 지금 교육 중이야. 어. 어우, 깁사이 좋아요. 이? 아우, 좋아. 갑 안 나오냐 그랬더니 얘가 또 왔네. 아우. 맞죠? 이? 그렇게 하는 거야. 얘가 또 내 말 맞다고 또 그때 또 나를 위해서 또 물어주네. 아유, 참, 나 이거 뭐. 멀리 던지 마세요. 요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이렇게. 콕. 그리고 벗어나면 안 돼. 자, 끌어. 자, 담거나. 담거나 텐션 유지하고. 자, 텐션을 이빠이 땡땡하게 주면 안 됩니다. 약간 풀어서 올려보고, 풀어서 올려보고 했습니다. 이 카메라 좀 이제 껐다 켰다 안 하고 했는데 진짜 더 닦았어. 아유, 아, 이렇게. 이렇게 딱 들어봐. 아니잖아. 내려. 내려 기다려. 그냥 내 줄 풀고 그냥 기다려. 기다려. 쭈꾸미 잡으려면 기다려. 텐션 주고 계속 그때그때 틀립니다. 이게. 그때그때 틀려. 자, 텐션 주고 있어. 근데 어느 정도 해봐야 돼요. 그 지역마다 다 틀립니다. 예? 지역마다 파악하기가 굉장히 쉬워, 힘들어요. 예, 그 지역마다 파악하기가 굉장히 힘들어. 멀리 던지지 마. 이렇게, 요만큼 아, 물살 세니까. 이렇게. 더운데 잡혀봐. 재밌어. 껍데기 벗겨도 돼. 나는 먹을 생각하고, 아빠의 가오. 또 가서 탁, 아빠 잡았다고 먹어, 소주 한잔 먹으면서 해봐. 행복하지. 9월 쭈꾸미가 제일 맛있어요. 10월은 커갖고 이제 뻑뻑해. 근데 이거는 다 그냥 통째로 그냥 옛날에는 막 낚시하면서 뜯어 먹었는데 뭐 어쩌고 저쩌고 말이 많아서, 아, 그 먹물 탁 터지고 고소한 먹어야 되는데 발만 먹으니까 맛이 없어. 또 안 좋다니까 뭐 먹을 수도 없고. 자, 이렇게 있어요. 예? 딱 이렇게 좀 하잖아. 또 잡게. 자, 이러고 있어.
근데 이제 그 처음 이거 봐, 이거 걸고 가잖아 이렇게. 자, 걸었잖아. 야, 야, 들이고. 아, 말할래, 잡을래. 오, 좋아, 좋아, 좋아. 야, 드랙 감고, 와, 씨, 또 빠질 뻔했다. 그래, 이제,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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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유, 야, 너였어? 자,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드랙 너무 풀었어. 놓칠 뻔했네. 아우, 우리 카페 매니저 하나 데리고 올 거 이렇게 잘 될줄 몰랐네. 아휴, 멀리 던지지 마. 요만큼 딱 끝. 자, 이 앞으로 끌어, 이제. 텐션 주고, 이빨 주면 흐른다 그랬습니다. 이빨 주면 흘러. 그리고 텐션 잡고, 약간 놔. 놨다가 올렸다가, 놨다가 올렸다가. 오케이. 자, 오케이. 오늘 기분 좋아졌어. 이런 맛에 하는 겁니다, 낚시. 아우, 잡혀봐. 뭐 죽여. 왔습니다. 팍 쳐서 찍혔을 때, 와우. 이거 흥분됩니다. 흥분돼. 땡볕에서 이 맛 때문에 미쳐, 이거. 왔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왔습니다. 한번 봐봐. 자. 아유, 카메라도 어디 뭐. 그냥 봐봐. 자, 왔습니다. 해볼게. 너도 제대로. 자, 이렇게, 이거 봐봐. 그 끝을 봐봐. 올록올록 그러지. 응? 다 이렇게 치는 거야. 아이, 드랙 너무 양호네 또. 아, 그냥, 좀 그냥 투정을 했어. <laughs> 닥치고 그냥 낚시만. 야, 너무 나오네, 너무 나와, 이거. 어? 너무 나와. 오, 이걸로 다 잡네. 어이, 차, 차, 차. 어우, 50마리 잡았는데. 응? 50마리 잡았어, 50마리. 죽으라고 하면, 아우, 나 죽어, 오늘. 나 죽어. 아우, 나 죽어, 이거. 오늘 시간 팔등이 나가네, 이거. 나 죽어, 오늘. 너 죽고 나 죽자. 그래, 쭈꾸미 잡다 죽자. 갑오징어 쭈꾸미 잡다 죽자. 야, 이거 죽이네, 이거. 오, 아이고, 갑이다, 갑새끼. 어떡하냐. 아유, 뭐 찍어도 나 어떡해. 아, 지금 뭐 놔둘 때야? 이거 한 입 딱 쪄서 먹으면 맛있는데. 아이, 모르겠다, 나도. 치칙해라, 치칙. 예, 인사해. 치칙, 응, 치칙. 아유, 너 어떡하냐. 너는 못 가겠다. 나 말했어. 나 못 가, 너. 야, 그래도 뭐, 계란보다 크다. <laughs> 너 계란보다 커. 너, 씨. 아, 조금만 덜 자라서 오지. 아, 미안해. 어쩔 수 없어. 나 몰라. 나도 먹고 살아야 돼. 나도 좀 먹어보자, 너도. 아, 나 진짜. 푹푹 입질이야. 영상 나가면 빨리 오셔. 어. 정말 선천하죠. 누나, 누나다, 씨. 이런 데가 있냐, 지금. 씨. 사람 손 안 타서 그런가 봐. 저 선천에서 사람이 안 타서 그런가 봐. 오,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아주 좋아졌어. 기분. 씨알도 크네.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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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들어가 있어, 잉? 어, 들어가 있어. 아, 팔 아프다, 이거. 이런 날도 있어야지. 스트레스 그냥 쫙쫙 풀리네, 그냥. 응? 스트레스 쫙쫙 풀려. 뱅키실 갖고 와서 할까? 대를 바꿔서 해볼까? 아, 좀 ML대로 에어로 닥스로 가고 있는데, 닥스로 좀, 물살 세니까 지금 M대로 하거든요. M대로. 좀 더 낮춰볼까? 아이, 뭐, 얼마나 더 잡어. 씨, 그냥 해. 아유, 미치겠어. 아우, 나이스. 이거. 응, 봤죠? 아, 나 이거, 아, 나 이거 진짜 오늘 미치겠다, 이거. 아주 좋아. 그냥 막 좋아, 이거 오늘. 어, 콧물도 조금 나 몰라. 너네들은 이제 난, 놔, 잡힌 거야. 잡힌 거라고 놓으라고. 아, 진짜 철딱서니가 잡혔어, 너. 아유, 나 진짜. 아유, 진짜. 왜 집 나와갖고 고생해. 너, 나도 마찬가지다. 집 나와서. 아유. 진짜. 얼마나 잡았는지 너덜너덜해졌어. 너덜너덜. 어우, 이거 너덜너덜해서 천이. 와. 아우. 아우. 무게 나간다, 이거. 이거 뭐지? 무게 좀 나가는데? 잠그고. 카페에 올려야 되나? 빨리 오라고. 손 타기 전에. 와, 뭔데 이렇게 큰 것도 있냐? 씨. 이거 엄청 크네, 이거. 와, 엄청 크네, 이거. 문어도. 야, 문어만한 것도 있네, 씨. 아, 문쭈, 문쭈, 문쭈 갔어. 야, 그건 무섭다, 무서워. 문쭈. 문쭈. 문쭈, 쭈쭈. 와, 진짜 커. 줘봐. 와, 엄청 커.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있어. 너도 들어가 있어. 너는 뭐 봐주냐? 인나기도 싫어, 이제. 다리 아파. 그냥 해. 나 그냥, 그냥 해, 그냥 해. 아, 진짜 미치겠어. 그냥 해, 이제. 아, 진짜 팔 아파. 아유, 많이 잡혀서 지랄이고, 안 잡혀서 지랄이고, 이거. 그래, 와봐, 와. 아유, 인나이 되냐? 요건 인나이. 아유, 난 저기, 이 쭈꾸미가 날 인나게 만드네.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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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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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인나지 뭐, 운동시켜라, 나. 아유, 이거 집에서 맨날 누워있는데. 아유, 네가 운동을 시키네, 나를. 아유, 네가 운동을 시켜, 나를. 일어났다 앉았다, 양 뒤지게 오늘. 아유, 오늘 힘드네, 이거.
나기 싫다고 싫다는 말이야. 이거 배가 불렀네 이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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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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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다니지 마. 그래도 어차피 온 건데 날리지 마. 그래, 그래, 그래. 날리지 마. 아이고, 나 이거 오늘, 아우, 나 이거 좋아, 막 좋아도 지났어 이제는. 나 이거 막 좋아가, 어우, 꼬마 이게 씨, 죽였다. 너덜너덜해, 너덜너덜, 너덜이도 그냥 쏘 있어. 다른 건 안 바꿔서 이걸로 잡히기 때문에. 아, 나 아직 일어났다 앉았다. 아, 이거 운동시키네. 경상 찍기도 싫어. 막 잡아버려. 그냥 100마리 잡아버려. 50마리 잡았는데? 아니, 잘하면 뭐 80마리 잡았는데? 아우, 얘가 이렇게 나가는겨. 나 일어나기 싫다고. 아우, 나 등대 따라서 그늘 따라서 돌고 있어, 지금. 아우, 뭔데 이렇게 무게가 나가냐. 이건 뭐냐. 아, 질정이 사약하다, 사약해. 공갑이요? 검주구멍이야? 아, 뭔데 이렇게 안 오는겨. 쓰레기요? 아니, 뭐야, 이건? 그러지? 생명체가 아니야. 그래, 뭐가 좀, 아, 이 안에 들었구나, 너. 아, 안에 숨어있어. 아, 나 이게 진짜 오늘 또 나 가늠에 들게 하니 이 속에 들어가 있어, 지금. 아, 이거 봐, 여기 들어있잖아, 이게 지금. 야, 얘가 또, 씨, 아, 나와, 나와. 야, 나오라고. 잡혔어. 아, 나 얘 또, 나 진짜 골 때리게 하네. 이게 또 재밌게 만들어주네. 나와. 응? 여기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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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우, 나와. 나오라니까? 그래, 빨리 나와. 아, 나와. 씨. 거기 숨어있으면, 씨, 아이. 집채 갖고 오면 어떻게 집채 다 팔아먹냐, 이. 아유, 진짜 그냥 집채 갖고 왔어, 집채. 들어가 있어. 오, 안 된다, 안 된다. 야, 이거 골 때리네, 이거. 나 날라지 들어갔어. 들어갔어. 아우, 나 이거 미치겠네. 아니, 그걸 또 집구석에 가서 집구석에 발만 내밀고 그걸 또 먹어. 등대 그늘 따라서 또 돌고 있어야죠. 아, 많이 잡히니까 하기 싫다. 이거, 이거. 아, 뭐냐, 뭐, 온다. 무게가 이렇게 나와요. 이게 바람 때문에 그런, 이, 저 물살 때문에 그런가 봐. 뭐냐, 이게. 쓰레기야? 아유. 야, 너 이거 하나 오면서 진짜 되게, 얘네들은 왜 이렇게 새까마냐, 있는 애들은. 아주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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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아우, 오빠가 장갑을 지금 벗었다. 아우, 습진이 생기네. 아우, 너무, 너무, 너무. 걸릴 때 끼더라도 끼고 있으니까 습진이 생겨. 딱 앉아가지고, 아우.
짜막짜막 나오는구나. 아이고, 뭐 희마리가 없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있어. 한 통에 한 통. 아, 한 통. 50마리? 50마리 정도 될 것 같은데. 봐봐. 50마리. 어우, 엄청 많네. <laughs> 세보자고? <laughs> 뭘 세봐, 이 정도. 에휴. 둘, 넷, 여섯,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열, 몇이요? 30개. 둘, 넷, 여섯, 여덟, 열, 30개, 40개, 42개밖에 안 되네. <laughs> 42개네, 50개 안 되네. 예. 가야지. 가자. 다들 빨리 와서 잡으셔요. 예. 아유, 가기 싫다. 조만간 다시 올게. 아, 너무 잘 됐어. 조만간 다시 옴.